안녕하세요, 언니입니다. 오늘의 게임은 <clears throat> 어스이트 운전교실 2입니다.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뭐 2.5 업데이트가 됐어요. 그리고 2.4랑 같이 소개해드릴 것입니다. 그러면 저 가보겠습니다. 뭐야? 알트플레이? 야, 잠깐만! 나 늙으면, 나 이렇게 생긴 건가? 생기는 건가? 진짜로? 어떻게 되는 거야? 지나가. 문중 학원으로 가자! 오케이. <clears throat> 그리고 운전교실 원래 다른 점은 뭐냐면, 몸 깜빡이. 뭐야? 야, 플라이가 왜 등장해? 문 뒤에서 왜 등장해? 그리고 몸 마사티. 뭐 이것도 바뀌었습니다. 끄면 이렇게 되는 거고, 뭐 이렇게 끄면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구경해 볼게요. 와, 진짜 디테일하게 되었고요. 라이트가 안 켜져. 라이트 엄청 멋지죠? 그러면 이제 어디로 가냐? 뭔 신도시가 생겼는데요. 그러면 저 가보겠습니다. 대충 주차해, 대충. 나라 하늘 위로 올라가자. 오, 육교로 올라와서 구경해봅시다. 와, 진짜 리얼하게 되어 있고요. 나 진짜 나 목마르네. 나 커피집으로 가야겠다. 오호! 사장님! 뭐 시킬 수 있어요? 뭐, 아메리카노 시킬 수 있습니다. 예! 망고 사야지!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. 손님, 여기 있습니다. 네. 오, <laughs> 오, 저는 그냥 연극하였습니다. 이렇게 가면 뚫어져요. 오, 오, 너무 어이가 좀 없긴 하지만 웃기긴 합니다. 야, 잠깐만. 야, 이거 간판이, 야, 공중에 떠다니면 안 되지. 뭐 이게 공중에 왜 떠다녀? 오, 나 옥상 위로 왔다. 오, 나 이제 옥상 아래로 내려가 보자. 오, 뭐야! 구멍이 뚫렸다! 오, 엘마리 했네. 오, 싱싱이. 야, 베스트 드라이버 가자. 오, 후, 후. 오, 나 진짜 이 주차의 달인 이거 피플러스랑 같이 해도, 피플러스님이랑 같이 해도 될 것 같은데요, 이거? 미끄러움. 그러면 드리프트 가보자, 드리프트. 난 주차의 달인인 엄니준이다. 깜빡이를 켜고, 오, 운전에 그냥 운전의 달인이네. 야, 상남자는 이렇게 빨리 달려야지. 그러면 엄청 시원하게 움직일 수 있다. 오, 나 진짜 운전 잘하는데? 야이, 상남자는 그냥 반대로 가지. 그냥 이렇게 가도 됐지만. 오, 360도 돌고 또 이렇게 운전. 오, 사람이 치여도 안 죽죠? 어차피 게임에서는요. 오. 야, 이걸, 오호! 나 진짜 운전 잘했는데? 야, 상남자는 여기로 가야지, 게임할 때는. 야, 그리고 사고가 나면 안 되지. 잠깐만, 잠깐만, 야, 인테리어 가자. 오, 인테리어로 가봤는데 죽었다고 한다. 마스라티. 야, 이거, 야, 기억난다. 야, 이거 아직 이거 안 생긴 데 뭐 이렇게 생긴 거잖아. 제네시스 뽀뽀하자. 띵. 야, 잠깐만. 뒤로 가. 뒤로 가서 뽀뽀하는 거야. 뽀뽀! <laughs> 나의 사랑 받아줘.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잠깐만. 야, 뭐 잘못된 거 있다. 뭐 부셔지지 않았는데 뭐 이 구멍이 뚫려? 야, 구멍이 이게 뚫려 이거? 야, 이거 말이 안 되는데? 굿바이! <laughs> 나는 1분 차다. 여기 뭐 생긴 거라면 뭐 운전기능이 생겼고, 그리고 뭐냐, 번호판도 생겼어요. 부실 수 있나? 오, NPC 차는 안 부셔지네? 뭐, 안 되겠다. 야. 뭔 박사의 기능기, 뭐 이렇게 하기처럼 뭐 이렇게 가야겠다. 오, 제네시스. 오, 이거 러시아다. 노살, 노살, 아니, 노방다. 어디에 너네. 어우, 뭐 자동차에 뭐 그림자가 있네? 녹살, 녹살, 애니 못하는다. 오늘의 노디. 에이, 녹살, 녹살. 야, 렉스, 야, 마세라티. 오, 얘기 안 부셔진다고? 와, 진짜 이거 엄청 세네. 근데 NPC 자동차는 원래 안 부셔져요. 투사나 미안해. 오, 미안, 미안해. 미안, 미안해. 실수로 밀어서 엄청 미안해.
나는 추억으로 남긴 Ohye_eomye의 이야기. 나는 어렸을 때도 게임을 해봤지. 아야, 옛날에는 페라리가 있었지만 <laughs> 페라리가 사라져 결국 머스탱과 마세라티 생겼지. 야야야, 잠깐만, 야, 잠깐만. 오오오오오오오오오, 안 되겠다. 엄청 베스트 운전 같은 운전을 가야겠다. 근데 이거 옛날 건데? 뭐 옛날 번호판이 집어넣네? 이걸? 이거 대형 세단이에요, 이거. 야, 급발진 가자, 급발진. 야, 급발진 가자! 마세라티 급발진! 뭐야? 자동으로 알아서 움직이네? 야, 마세라티 파손 되었었지. 야, 안되겠다. 더 멀리 떠나가야겠다. 야, 이거 삼겹살 아니야? 이거 삼겹살? 뭐 구워 먹는 삼겹살이 너무 큰데? 이 정도면 엄청 멀겠지? 뭐 장애물이 생겨버렸네? 여기. 잠깐. 오, 내 차 상남자 간다! 예예! 예예! 야, 마세라티의 옆을 부신다! 뭐야! 꼬리! 꼬리 있네? 꼬린? 결국 꼬린을 해버렸어. 오호! 와! 안 돼!
여기 길이 막혀 있었지만, 얘 좋은 생각. 얘 급발진으로 뚫어내는 거야. 그러면 엄청 좋은 생각이겠지. 오케이. 진짜로 급발진으로 뚫어내자. 오, 나 이제 불안이가 되는 거야. 인사이드 아웃. 야! 뚫어내자! 뚫어내지 못했다. 하하하하하. 야, 엄청 멀리 가, 엄청 멀리. 출발! 출발! 예! 야, 이제 뚫어 갈 수 있어! 제네시스! 아하, 하하. 망했군요. 오. 아하! 엄청 좋은 생각. 오케이! 오, 못 뚫었어. 에이, 그냥 이 차를 버리는 거야. 그냥 딴 생각이야. 아니다. 여기 구멍이 있네? 아, 기억난다. 이 오토바이 탈 때 뭔 총 쌀 때 뭔 뚫었던 거 기억이 남는데 이렇게 갈 수 있을까? 잠깐만, 이거 미로인데? 오! 오! 살려줘! 야, 나 살려줘! 야, 제네시스는 결국 화석이 되었다고 한, 결국, 뭐야, 뭐야, 잠깐만. 뭐지? 사라졌는데? 어떻게 된 거요? 오잉? 제네시스 또 어디로 가야겠다. Where is the Genesis? 야, 뒤에서 오나야. 나 뒤로 가야겠다. 뒤로 가는 게 더 느려. 뭐 그냥 이렇게 가자. 상남자는 도로 위에서 걷는 게 더 나은다.
에이, 렉스턴이겠지? 그건 정말 레이수가 없어. 야, 뭐 삼겹살, 삼겹살. 얘 삼겹살! 기다려! 오케이, 삼겹살 잘 먹을게. 오, 또 재밌는데, 이거? 뭐 그냥 안속에만 있으면 되는 차량이 있네? 오, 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마도 왠지 모두 다 될 것 같은데, 이거? 야, 제네시스 또 간다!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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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호. 마세라티가 있는 곳으로 가. 오, 오호. 야, 뚫는 거 아니겠지? 오, 뚫진 않았네. 야, 망했어. 야, 딴 차를 타야겠어. 뭐, 제네시스가 엄청 춤추고 있네. 아, 봉고야! 니 또 나가지 마! 아, 이거 있구나. Yes, where is the 산타페? 여기 산타페 여기 있네. 뭐 누가 팔아서 뭐 니가 사온 산타페 일로 와. 공무주행? 야, 그냥 내가 그냥 이렇게 가보는 거지. 현대가 너무 리얼한데? 이 현대가 너무 리얼하게 되어 있지만, 뭐 튀어나와 있는데? 산타페가? 뒤에는 얇고, 아니 앞에는 얇고, 뭐 뒤에는 두껍네? 이 산타페 DM 간다. 더 프라임은 아니자. 오, 야, 뛰어! 뛰어, 뛰어! Run! Run, 오호, 호호, 난 망했다고 하지 않았다. 오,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러면 굿바이!